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까지, 신약성경으로는 삼백이십칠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당시 골로새 교회는 이단들로 인해서 큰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단들이 헬라 종교 철학 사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심각하게 왜곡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은 믿음의 큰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 장까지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즉 기독론에 대한 교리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해당하는 삼 장부터 사 장 육 절까지 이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 실천 과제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성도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성품과 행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음란과 부정, 정욕과 탐심, 그리고 분노와 악의, 비방과 거짓말 등을 벗어버려야 새 사람의 옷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된 성도가 입어야 할 옷들, 즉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을 살펴봄으로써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알아보고 이 일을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깨달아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려면 먼저 다음과 같은 옷을 입어야 한다고 합니다. 본문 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입고. 아멘. 새 사람이 되었다면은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도덕적인 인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멸망받아야 마땅한 우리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심으로써 구원하신 예수님의 자비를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신을 비우고 종의 형체로, 어, 종의 형체를 입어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겸손과 자신의 혈기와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조용히 기다리는 온유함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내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잘못을 저지른 사람 앞에 쉽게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억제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리는 자세를 뜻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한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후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성품들을 닮아가는 성도가 가져야 할 삶의 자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삶의 자세는 바로 용서라고 합니다. 주님이 죄인이었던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죄인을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영혼을 마음에 품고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적인 사랑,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이 평강은 이 세상이 주는 평강과 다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누리게 되는 영적 평강을 뜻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을 뜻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 평강을 쫓으며 살아야 한다라고, 쫓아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평강을 위해 주님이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공동체 안에서 이 평강을 온전히 누리고 나누도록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다라는 뜻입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 이런 삶의 자세가 인생의 각 영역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배 자리, 교제의 자리, 일상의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서로 권면하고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과 교제할 때에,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그리스도의 풍성한 말씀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내면에 깊이 자리 잡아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 감으로써 교제하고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일상에서도 우리의 모든 언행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름이란 단순히 명칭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 권위, 능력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우리 모든 일상에서 우리의 뜻과 우리의 욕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삶, 그리스도인을, 어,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따르는 삶, 그리스도의 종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성도로서 살아가기 힘든 곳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며 인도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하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새 사람이 된 성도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니라. 아멘. 먼저 사도 바울은 가정에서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가정 안에서 세우신 영적 질서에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남편도 아내에 대해 복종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참 주인 되신 주님께 자신이 먼저 복종해 감으로써 가정의 질서를 유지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아내를 사랑할 때에 남편들이 자신을 희생하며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를 화나게 하지 말고 괴로움에 빠지지 않게 주의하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순종이란 남편이, 아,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보다 더 강력한 순종입니다. 도덕적인 양심에 어긋나는 일이 아니라면은 부모의 말씀에 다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비들은, 즉 부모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부모가 되었다고 해서 자녀에게 강요하거나 낙심케 하지 말고 사랑 어린 격려로 그 자녀를 양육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 안에서 아내와 남편 그리고 자녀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는 것은 새 사람이 된 성도가 입고 행해야 할 옷들이며 이것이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직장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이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먼저 사도 바울은 종들에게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라 라고 합니다. 어떻게 순종하라고 합니까? 일터에서 상전들이 볼 때만 열심히 하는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일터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인식하고 성실하게 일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거듭난 성도라면은 하나님이 그 일터를 허락해 주신 분임을 고백하며 매사에 그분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성실하게 진실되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이십사 절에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천국 유업의 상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비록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일이라 할지라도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정확하게 보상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로마 제국의 인구 절반이었던 노예, 인구, 인구 절반이 노예였던 그 당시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똑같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할 때 그 일이 거룩한 일이 되고 그곳이 성령님이 임하시는 곳이 되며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상전들에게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라고 합니다. 이 의와 공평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원리입니다. 즉 하나님의 심령으로 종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이 상전들 위에 하늘의 상전이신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종들의 권리를 보장해주고 정의롭게, 거짓말하지 말고 정의롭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 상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새 사람이 된 성도로서 우리가 직장과 가정, 교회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온전한 그리스도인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제 안에 참 찔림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지 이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대로인 성품과 삶의 자세들, 그리고 교회와 가정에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제 모습들을 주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머리로 알고 있는데 내 내면의 문제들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자꾸 내 본성대로 행동하는 모습들, 가정에서 바쁘다는 핑계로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역할을 미뤘던 모습들, 목회자임에 불구하고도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사람 앞에서 잘 보이려고 했던 모습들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러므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 매일 십자가 앞에 나와 우리의 옛 본성을 날마다 죽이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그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변화되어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배하고 교제할 때, 일상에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 그분의 종된 삶을 성실하게 정직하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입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만교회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